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금요일은요, 사망도 한 사람, 부활도 한 사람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그루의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요, 너무나 푸르고 아름답습니다. 많은 새들과 동물들이 와서 쉼을 얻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 나무가 점점 시들기 시작합니다. 더욱더 시간이 흘렀고 그 나무는 썩었습니다. 그리고 죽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보니까요, 그 원인은 바로 나무의 영양 성분을 섭취해야 하는 뿌리가 완전히 썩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썩은 한 그루의 나무처럼 처음에는요, 너무나도 아름답고 푸르른 사람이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모든 뿌리가 썩었습니다. 즉 인간의 근원이 전적으로 부패함으로 사망하였습니다. 그의 뿌리가 송두리째 썩어버렸다라는 뜻입니다. 이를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요, 한 사람인 아담 때문에 모든 인류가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의 눈에 보이기는요, 그의 아내인 하와가 처음으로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질서의 중요성을 강조하듯이 그 여자의 머리가 남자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의 남자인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사망에 이르렀고, 그리고 우리가 부부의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면서 하나라는 것 또한 가르쳐 줍니다. 결국 우리는 그 아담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우리에게 들어왔는데, 그 사망은 서두에 말한 한 그루의 썩은 나무처럼요, 그 뿌리가 썩은 영양분 때문에 돌아야 되는데 그 영양분이 썩은 뿌리 때문에 돌지 못하는 그 나무 전체가 썩어서 부패한 것처럼 모든 사람이 전적으로 부패하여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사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에게 사망이 들어온 것처럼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이 부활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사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사망에서 부활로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단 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첫 서두에 나무의 뿌리가 썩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그 나무 전체가 썩어 죽는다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영원히 썩지 않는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 뿌리는 영원히 썩지 않는 은혜의 뿌리입니다. 그 은혜의 뿌리의 진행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고통을 모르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 땅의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셨고요, 모든 역경을 견디고 참고 뚫었으며 십자가에서 완성하심으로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에 심긴 나무가 된 것처럼 그 나무의 뿌리로 말미암아 올라오는 영양분을 모든 줄기와 가지에 계속 공급함으로 열매가 풍성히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처럼 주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이 풍성하게 부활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가 가지가 되어 주님에게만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부활을 누릴 수 있는 영적인 공급을 계속해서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은혜가 다름이 아니라 오직 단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졌다라고 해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은혜를 사모하시고요, 마음껏 누리시고 주님 덕분에 새로운 삶을 얻어서 부활에 참여하는 존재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럼 한 사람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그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니까요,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삶, 그 삶을 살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주님께서요, 죽은 자 가운데서, 즉 모든 사망 가운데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진실로 죽으셨고 그 안에서 다시 살아나셨는데 모든 잠자고 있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그 답을 알려줍니다. 아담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그 사망이라는 고통 가운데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도 들어가셨으며 그 사망이라는 고통 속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은 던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사망 안으로 들어가심으로 그 사망 안에서 허우적거리고 고통 중에 있는 우리들을 위하여, 즉 고통의 절규와 아우성과 끊임없이 살려달라는 우리의 영적인 외침 속에서 주님은 우리들을 위하여 가장 첫 번째로 부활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사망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이 죽었다면 이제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이 부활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부활의 증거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자마다 부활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것이며 거룩함이 드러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과거 아담이라는 썩은 나무의 뿌리로부터 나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증오, 탐욕, 불의, 추악, 시기와 질투, 살인과 분쟁이 계속해서 우리의 모습에서 흘러나왔다면 이제 부활의 증거인 예수 그리스도는 단 한 사람의 그 뿌리의 진액, 근원을 통하여 우리의 삶은 이제 부활의 증거인 성령의 열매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만천하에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부활을 조금 더 살펴볼 텐데요. 부활을 두 가지 시점으로 간단하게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활을 알기 위해서는요, 먼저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부활의 시기가 정확하게 언제인지 봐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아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부활의 시기가 언제인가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 즉 재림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이들이 부활을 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백하는 부활은 언제인가요? 예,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고백하는 삶이에요. 즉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였다는 신앙 고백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면서 살아갑니다. 즉 부활한 자의 모형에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나면서 살아가는 존재들이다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가지 시점, 오늘날과 그리고 재림의 시점을 고민해야 돼요. 그리고 묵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진정한 부활의 시기는 방금 읽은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강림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모든 이들이 부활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활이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만 음, 역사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모든 이들이 부활을 하는 때가 옵니다. 이 모든 이들이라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모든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강림하실 때에 생명의 부활로 살아가게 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심판의 부활로 다시 태어나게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근거로 한다면요, 한 사람으로 인해 사망이 들어왔고 그 사망이 좋다고 그 안에서 계속해서 살아가면서 추악과 악독과 시기와 질투 등 모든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이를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 예, 그들은 심판의 부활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생명의 부활은요, 한 사람으로 인해 부활이 들어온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분, 그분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에 이른 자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기업을 잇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에 소홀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들이 부활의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금일 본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모든 것이 마무리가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처음으로 부활을 하고요, 강림하실 때 우리가 부활을 합니다. 믿는 자들이 부활을 해요. 그 다음에 심판의 부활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기 위해 서 있는 원수들이 사망과 함께 심판을 받으며 멸망을 받게 됩니다. 즉 영원한 형벌인 영원토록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서 심판의 부활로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들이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이것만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 고민을 하면 답이 쉬울 것 같습니다. 첫째는요, 한 사람으로 인해 펼쳐져 있는 사망 안에서 계속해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다른 한 사람으로 인해 부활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 답은 참으로 쉽습니다. 그런데 그 답 안에 우리가 들어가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답은요, 책임과 무게가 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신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좁기 때문에 많이 짊어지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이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삶을 산다는 것은 참으로 무거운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 다 압니다. 하지만 그 삶에 우리의 전부를 던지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도 나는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고 외식된 크리스찬의 모습으로 책임과 그 무게가 아니라 나의 이성과 외식이 작용하며 율법적인 사람이 되어 성경에 잣대를 대고 다른 사람들 정죄하니까요. 고린도 교인들이 이러한 사람들이 됐습니다. 은사가 넘쳤고 성경적인 지식이 넘쳤으며, 그런데 그와 반대로 십자가를 짊어지는 사랑이 넘치는 사람은 부족했습니다. 즉 사랑이 식어버린 오늘날의 우리들의 모습처럼 그들의 열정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부활의 모습 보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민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오늘도 나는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을까? 그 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분이 첫 열매가 되심으로 나의 삶의 부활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누구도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즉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것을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거한 사람들은요, 아담이라는 썩은 뿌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사망에서, 이 감옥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라는 참된 포도나무의 뿌리와 줄기로 옮겨진 자들, 부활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즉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들로서 이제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허락되어짐으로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그 열매들이 맺혀지는 것이며, 그리고 마지막 때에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재림하실 때에 부활의 몸으로 주님과 함께 그 귀하고 복된 곳에 살아갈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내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에 소홀하지 마시며 책임과 의무를 다하시고 아버지께서 주시는 성령의 호흡 간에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분만을 통하여 주어지는 이 부활을 우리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누리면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